라꿍짝꿍 안녕하세요. 제가 시골에서 이거 나경이를 주려고 아주 맨날 며칠 기다리다 맞춰놓고 왔습니다. 맨날 며칠 이걸 나경이 주려고요. 이 빵이 아무것도 아닌데 아직 이게 뭐, 뭐 로켓탄, 초콜로, 돌아온 로켓탄, 초콜로, 달콤 양념 페스트, 예, 피카 파카. 예, 이 빵 사이가 하늘의 별 따기인데, 이야, 이게 참 참. 별거 아닌데 이게 이상한데 빵이야? 응? 아무런 냄새도 안 나고 이상한 이 빵이 들통난단 말이야. 아따가마고 빵 공장을 한번 차려야지. 돌아오는 로켓탄 초콜롤 빵입니다. 이건 피카 피카 달콤 양버티. 이 빵을 제가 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네네네. 빵을 가져오니까 지금 나경이가 자고 있어요. 제가 한번 데리고 오겠습니다. 우리 통이 어디 있냐? 어? 이거 머리가 좋은 선물을 가져왔어. 이건 참 사이가 힘든 거야. 그나마 잠 안 깨서는 조금만 더 자고 온나 가라. 조금 더 자고 온나. 어? 안 되겠다. 이게 잠 자서 안 되겠다. 이거. 아침 일찍 일어나서 내가 좋은 일찍 일어났네. 남해한테 빵 배달 잘하고 갑니다. 구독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저는 시골 갑니다. 강원도 꼴짝으로 갑니다.
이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 촬영이 끝나고서 저희 할아버지께서 냄새를 좀 맡으시고 싶었나 봐요. 이게 반을 잘라 놓으시고 가신 거예요. 할아버지께서 꽁꽁 숨겨서 오신 빵을 제가 어떻게 먹습니까? 잘 먹겠습니다. 여러분 주식은 말아 드시지 마시되 빵은 말아 드세요. 아, 촉촉해. 너무 맛있네 이거. 할아버지가 구해줘서 더 맛있네. 저희 할아버지의 노력, 할아버지의 힘력. 음. 음. 제발요! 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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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 나를 사랑해줘요. 와, 대박. 꼬부기. 하늘색을 제일 좋아하는데 꼬부기가 나네. 역시 우리 할아버지 느릿느릿 빵을 구하시더니 꼬부기가 나오려고 느릿느릿 걸으셨구나. 이 구하기도 힘든 신상품을 또 구해오셨더라고요, 저희 할아버지께서. 잘 먹겠습니다. 냄새는 약간 막걸리 냄새. 막걸리 한 잔. 응? 응? 앙버터가? 삼립이 빵을 중립적이게 잘해. 앙버터가 맛있네. 앙버터는 뭘로 만든 거야? 버터. <laughs> 껍데기는 안 먹어요. 껍데기는 가라, 껍데기는 가라. 국어 시간에 껍데기는 가라를 배워가지고 껍데기는 안 먹어요. 껍데기는 가야 돼. 진짜 가슴이 찡하네요. 이걸 먹으니까. 가슴이 찡하네요. 정말로. 띠부 띠부. 뮤 나오잖아요.
어떻게 할까요? 사카보! 한 장에 단돈 오천 원 팝니다. 오천 원은 이 제품에 대한 가격이 아닙니다. 제가 여러분들을 만나러 간 수고비가 오천 원인 거지. 할아버지께서 빵도 사주시고 정말 너무 행복해요. <laughs> 제가요, 여러분 들어보세요. Listen! 아, 진짜 주작 아닙니다. 장작나무 아니에요. 주작 아니고 제가 진짜 번호를 따였는데요. <laughs> 아니, 진, 진짜 번호 따였어, 나 진짜.